프랑스 남부에 위치한 리옹은 프랑스 제3의 도시이며 미식의 도시로 알려져 있으며 풍부한 역사와 산업 그리고 건축미가 어우러진 매력적인 도시입니다. 리옹의 상징적인 건축물인 노트르담 드 푸르비에르 대성당은 화려하고 장식적인 비잔틴 양식으로 건축되었습니다. 르네상스 시대 건축물이 잘 보존된 구시가지는 유럽에서 가장 넓은 르네상스 지구이며 유네스코 문화유산입니다. 유럽에서 가장 큰 광장 중 하나인 벨쿠르 광장에는 루이 14세의 기마상이 중앙에 있습니다. 고대 로마 시대의 대형 원형 극장 유적인 로마 극장은 갈리아 지방에서 가장 오래된 로마 극장 중 하나입니다. 화려한 외관과 조각, 그리고 테로 광장의 바르톨디 분수와 마주보고 있는 리옹 시청사는 프랑스에서 가장 웅장하고 아름다운 시청사 건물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. 리옹 구시가지의 중심이 되는 생장 대성당은 로마네스크 양식과 고딕 양식이 혼합된 과도기적 특징을 보여줍니다. 프랑스에서 가장 큰 공원 중 하나인 떼뜨 도호공원은 리옹 시민들의 휴식처이자 도시의 허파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. 리옹은 미식의 도시일 뿐만 아니라 도시 곳곳에 숨겨진 예술 작품, 즉 대형 트릭아트 벽화로도 매우 유명합니다. 리옹의 독특한 전통식 가정식 식당인 부숑에서 소박하지만 풍성한 리옹의 미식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꽁플루언스 박물관은 금속과 유리로 이루어진 매우 미래지향적이고 파격적인 건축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리옹 인근 지역인 르피앙블레는 산티아고 순례길의 출발지 중 하나로 유명합니다. 화산암 지형의 도시가 세워져 독특하고 드라마틱한 지형을 자랑합니다. 르피앙블레의 상징 중 하나인 생 미셀 다귀유 성당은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뾰족한 암석 위에 세워진 성당입니다. 압도적인 경관과 성당까지 올라가는 가파른 계단이 유명합니다. 르피앙블레의 종교적 랜드마크인 노트르담 드 프랑스는 거대한 성모마리아 동상이 이곳의 상징입니다.